주요 자동화 방법은요, 일단 저희는 프로세서를 만드는 자동화를 돌릴 거예요. 바로 얘네들이죠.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redstone이랑 printed 실리콘, 그다음에 위에는 printed 땡땡 시리즈가 들어가게끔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겠느냐. 일단은 출력부를 이곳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를 출력, 메인 출력으로 삼겠습니다. 자, 메인 출력은 옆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메인 출력은 옆면입니다. 아마도요. 맞나요? 그 다음에 자, 이 프레스 안에 들어가는 중앙 입력은 정면인 걸로 알고 있고요. 네. 혹시 하면서 아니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맞거든요. 네, 맞네요. 자, 그 다음에 각각 그 위, 아래 인풋은 말 그대로 위, 아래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놔주면 되고요. 자, 다시 이제 inscriber 추가로 배치를 해줍니다. 자, 여기는 이제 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여러 개 놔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놓죠. 자, 각각 inscriber를 돌려주고요. 옆면으로 빼내게 돌려주고, 여기는 각각 로직, 그러니까 잠금 버튼이 없네요. 원래 없었나요? 아무튼 logic press, engineering press, calculation press, 이게 tier거든요. Logic은 금 쓰고요, 1tier고요. Calculation은 쿼츠 쓰고 2tier이며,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은 다이아 쓰고 3tier입니다. 빼는 거 후면에서도 됐나요? 아, 잠금 advanced예요? 아, 그래요? 저만 사이드로 알고 아, 후면에서도 돼요? 근데 후면은 좀 자동화하기 귀찮으니까 일단 사이드로 합시다. 네, 후면은 좀 hopper랑은 자동화하기가 좀 귀찮잖아요. 얘가 위로도 바라보던가. 근데 아, 위로도 바라보지. 아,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해도 되겠는데, 아, 그게 낫겠다. 여긴 그러면 후면으로도 빠지면은, 그러면 여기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설계하는 게 좋겠죠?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아랫면으로 들어가는데, 아, 근데 이건 상관없을 겁니다. 아래 위는 바뀌어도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뒷면으로도 이제 아웃풋도 빠진다면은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engineering, calculation and logic 이 들어가고 hopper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자, hopper에 대한 것까지 검색해서 할 필요는 없지 않았나? 고작 hopper 따위인데? 그러네. 자, hopper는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언젠간 쓸모가 있을 녀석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가장 기본적인 자동화 수단이니까요. 20개 만들어도 언젠가 다 씁니다. 네, 좀 과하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그래도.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만약에 여기다 금을 넣어주게 되면요, Logic press가 작동을 해야 되는데요. 아직 전력을 안 줬죠, 제가. 네, 전력을 줄 거예요. 잠시만요. 전력 파이프도 연결하는 거를 신경 써서 놔주셔야 됩니다. 저는 그걸 신경 써서 놓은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해주면은 전력이, 아, 맞다. 전력 인풋도 혹시 정해져 있었나요? 는 그냥 전력이 다 된 거였네요. 이 친구 왜 이렇게 전력을 많이 쓰죠? 내가 돌려놓은 거 있었나요? 아니면 대기 전력이 있나? 대기 전력이 있구나. 대기 전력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귀찮네. 하여튼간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딱 작업이 되면은 빠져서 이쪽 아래로 들어오게 됩니다. 오케이, 성공적이고요. 자, 이 친구도 inscriber 위치를 바꿔줘서요. 아니, 그거 말고요. 자, 이렇게 바꿔줘서 자, 실리콘 들어가고요. 여기로 이제 실리콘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그냥 가루 구우면 되네요. 그러면은 제대로 자동화를 하려면은 이제 가루 가는 거를 이거 SAG mill을 여기다 놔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겠죠? 네, 쿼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심플이라서 성능이 안 좋아서 그것도 있군요. 빼는 거 후면에서 잘 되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전 사이드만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항상 후면은 전력을 준 걸로 삼아서 그런가. 하여튼간에 이거 구워주면 되고요. Conduit binder는 언젠가 쓸 일이 있을 테니까 넣어놓고, 굽는 거 정도까지는 저기다 자동화를 해놓는 게 낫겠는데, 근데 이제 일반 화로는 자동화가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거든요. Iron furnace 가장 대표적인 친구죠. 근데 철판을 만드는 조합법이 Engineer's Hammer에도 내구도 까이네요. 안 까일 줄 알고 이걸 쓴 건데 까이네. 그렇군. Iron furnace 정도로 그냥 만족해서 대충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빼면 혹시 연료 빼내나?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다행히도 아니네요. 오케이. 다른 메커니즘으로서 동작하는 거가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알아서 아래로 잘 뽑혀서 나올 겁니다.
네, 아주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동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Logic processor 자동화가 이런 식으로 구축이 됐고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넣어줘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pure Certus quartz 만드는 것도 있었죠. 아마 calculation에 넣는 거는 pure로 넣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네, pure Certus quartz 같은 거는 네, 계속해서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러 하나 만듭시다. 네, 컨트롤러. 대부분의 모드의 시작이죠. 아! Pure 저기 필요하네. 야, 너네 혹시 오, 아, 다행히도 제가 아까 pure Certus, 아니 뭐야, pure flux crystal 이걸 돌려가지고 만들 수가 있네요. 네, skystone 블럭 아까 쓰인다고 했는데 바로 여기 쓰이죠. 지금 당장 right now. 자, 컨트롤러 전력 받는 부분인 이 에너지 셀 쪽에, 아, 잠깐만, 여기 채널 있나요? 아, 채널 방식이지. 채널 방식이면 접근성이 용이한 곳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접근성이 좋은 곳에 설치를 해야 되는 거면은, 접근이 용이한 곳에 설치를 해야 되면 여기 정도, 그냥 여기다 놓을까? 귀찮은데? 그냥 여기 놓고 뒤에 라인을 어떻게 잘 다듬어서 벽 뒤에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acceptor RF 받는 거 아는데요. 지금 저희가 RF가 남는 상황, 많이 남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거 쓰고 있습니다. Vibration chamber. 네. 나중에 뭐 일단 AE의 기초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전력 만드는 이것저것 해보게요. 자, 이제 여기서 Fluix 케이블, Flux가 아니었구나, Fluix였구나. 예, 라는 걸 만들러 시키는데 그냥 네, 일반적인 다른 모델 케이블과 같이 연결하는 용도죠. 네, 근데 특이한 점이 채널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이제 연결될 수 있는 이제 device, 장치, 네, 연결될 수 있는 장치의 개수를 의미하는데, 한 라인당 기본적으로 8개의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그리고 스마트 케이블이라는 걸 이용하면 그 장치가 몇 개가 연결되어 있는지를 육안으로 매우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해주죠. Glowstone이 제가 가진 게 없네. 내가 지옥에서 안 캐왔나봐요. 라고 할 뻔? 여기 있네요. 뭐야? Akashic Tome? 뭐야, 너, 됐어요. 라고 할 뻔.
자, 그러면은 이제 스마트 케이블을 놓으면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채널의 개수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제로 채널 사용 중이죠. 지금 여기 있는 Crystal Growth Accelerator는 채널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네, device로 취급 안 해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결된 부분 있잖아요. 이게 지금 약간 이런 약간 무색 형태로 연결이 돼 있죠. 네, 이렇게 무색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채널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아마도요. 맞을걸요? 아마도 뭐 하다 보면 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laughs> 제목이 특이하네요. 색깔을 칠할 수 있는데요. 이제 같은 색깔끼리만 연결이 되는 걸 이용해서 시스템을 분리하는 용도로 쓸 수 있는데, 근데 A는 채널 관리 목적으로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제 나중에 하다 보면은 깨닫게 되실 텐데, 원하지 않는 시기에 두 케이블이 연결이 돼서 맥 채널이 이제 과부하가 일어나가지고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현상이 벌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채널을 구분할 용도로 색깔을 칠해서 서로 연결이 안 되게끔 하는 방식으로서 사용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하여튼간에 저희 bone meal 같은 거 혹시 좀 있나요? 만들면 되죠, 없으면. 네, 이용해서 그냥 하얀색 아무 케이블 하나 만들어서 퀘스트 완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닌가 보군요. 색깔을 어떻게 칠하죠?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나로 여러 개 쓸 수 있게끔 해놨구나. 네, 이렇게 되면은 흰색은 근데 무색이랑 연결이 됩니다. 다른 색이랑만 연결 안 되는 거고요. 얘는 기본적으로 무색 취급이기 때문에 다 연결이 돼요. 그죠? 네. 자, 모든 색깔의 염료를 다 줬군요. 고맙다고 해야 되나요? 글쎄요. 아, 뭐야, 이거 랜덤인가 본데요? 맞네, 랜덤이었네. 세상에. Technically, you already had to make this, but quartz fiber can be placed between the two cables to allow energy, but not channel to pass through. 네, 그냥 전력만 수송하는 케이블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 glass 케이블 만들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 완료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줘버리네요. Charged quartz fixture. 제가 알기로 이 친구는 전등이었나요? 제대로 확인한 다음에, 아, 맞아요. 전구가 맞네요. 좀 간지나는 조명 장치입니다. 네.
자, illumination panel이라는 거는 그냥 빛나는 창입니다. <laughs> 네, 빛나는 창이죠. 다른 용도는 없을 겁니다. 아마도요. 지금 보시면은 다 깨부수면 지금 내가 원치 않는 것까지 다 깨버리잖아요. 이런 상황이 막기 위해서 이 networking tool 같은 게 필요한 거죠. 이게 있으면 방금 전에 이거 설치했을 때 다시 shift 클릭 같은 걸로 원하는 것만 따로 뗄 수 있을 거고요. 그 외에 잡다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 업그레이드를 넣을 수 있군요. 이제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업그레이드가 뭐 따로 있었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기능 말고도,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렌치의 기능 말고도 이제 바로 이 근처에 연결된 기기랑 현재 전력, 수량 이런 거 다 파악을 하게끔 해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간에 covered cable이 있어야지 일단 스마트 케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양털이 많이 필요합니다. 즉 양한테서 양털을 캐와야 합니다. 좀 자자! <laughs> 깜짝이야. 이거 아래 그거 있나 보구만. Spawner 있나 보구만. 그리고 spawner가 있으면 아래 분명 상자가 있고요. 도미노 피자가 있군요. 근데 이 모드를 추가하는 게 하필이면은 왜 NuclearCraft죠? 안에 굉장히 방사능 같은 게 들어있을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을 주는군요. 어우, 세상에. 잠깐만요. 지금 눈앞에 Enderman이 있다고 뜹니다. Enderman은 못 참습니다. 아, random thing이라는 게 아무거나 추가해서 random thing이었어요? 아, 진짜 그거야? 세상에. 너무 정직하네. 얘 왜 이렇게 안 뛰죠? 아, Wither. 지금 내 검에 Wither effect 붙어 있어서 그런가 보다, 그지? 얘 사라졌다. 쫄았대요. 쫄아서 도망쳤대요. 레알. 아래 있나 보죠? 어? 뭐야 이거? Deer다. 죽어. 고마워. 맛있겠다. 이 정도 얻었으면 된 것 같아. 돌아가자. 히옴은 뭐냐? 홈이. 자, 조만간 저 창고 정리하는 거 귀찮은 것도 끝입니다. 바이바이예요. 제가 지금 왜 굳이 무리했어? 아, 야, 잠깐만, 이거 혹시 기본형으로 못 되돌리? 아, 물통.
자, dense covered cable까지 됐고요. 그럼 요거를 big brain, 어우, 똑같은 퀘스트 제목을 가지고 있네요. 옛날에 다른 modpack에서 했을 때도 이 뭐냐 dense smart cable의 퀘스트 명칭은 Big Brother였거든요. 아니, Big Brain, 아 잠깐만, 얘는 Big Brain이었군요. 바뀌었네. <laughs> 원래는 Big Brother였는데 예전에 했던 거에서 여긴 Big Brain이네. 다르구나. 자, 지금 만드는 건 Cable facade라고 있는 거 맞나요? 라고 하고요. 그 커버입니다. 커버. 스킨 더 씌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약간 stone은 좀 약간 거시기한데 하여튼간에 지금 저희는 이쪽을 벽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요걸로 네, 이렇게 메꿔주면은 이쁘게 아름답게, 네, 외부에서 보기에는 네, 이쁘고 아름답게 연결이 가능해지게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물론 케이블 연결도 됩니다. 케이블 facade 밖으로도요. 아, light gray가 아니라 다른 색깔로 해버렸군요. 좀 더 빨리 채팅을 읽었으면 이런 사건을 방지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참, 네, 아쉽군요. 젠장. 하여튼간에 이러면 다시 연결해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하여튼간에 뭐 그래요. 자, 그래서 지금 컨트롤러를 만들었으니 이걸 제대로 사용을 해봐야겠죠. ME chest는 지금 다른 챕터로 분리되어 있는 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움이 안 됩니다. 무시할게요. 나중에 네, 저거의 자원을 쓰느니 다른 데 쓰는 게 현명해서요. 자, logic processor와 flux dust랑 nether quartz 혹은 Certus quartz가 이제 필요합니다. 일단은 flux 가루가 좀 필요하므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cell이랑 드라이버가 꽤 뒤에 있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상당히 skip이 안 되고 모든 내용을 다 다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원래 기존에 있던 다른 mod 같은 경우에는 그 대부분 쓸모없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전부 skip을 하잖아요. 여기는 지금 엔간한 거 다 skip 안 하고 다 이제 보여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자, ME 터미널. 이 친구가 물건입니다.
당장은 아니지만요. 조만간 이제 물건이 될 거예요. 그냥 인터페이스죠. 네, 끝입니다. 좋아요. 별 대단한 내용은 아닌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얘죠. Crafting 터미널. 안에 있는 아이템에 접근함과 동시에 조합을 또 그 내부에서 조합도 수행하게 해주는 필수적인 녀석이지요. 이 친구가 있고 없고가 이제 모드의 그 약간 모드 플레이의 뭐라 하냐, 쾌적도를 달리합니다. 그죠? 네, 이거 없고 있고 없고 차이가 크죠? 아니, 터미널 같은 거 만들긴 만들었는데 뭐 안에 시꺼매가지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뭐 그렇죠? 그야 안에 아이템을 아무것도 안 넣었고 아이템 저장할 장치도 안 만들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만들어줘야겠죠. 드라이브. 네, 저장 장치죠. 물론 사실은 정확히는 디스크가 저장 장치이긴 합니다만 하여튼간에. 전력 다운이라고요? 아! 전력 체계 쪽을 일단 만들고 갈까요? 안되겠다. 이거는 초반에 쓰기 좋은 발전기를 하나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Generator란 이름을 붙이고 있었나요? 예, 맞네요. Heat generator. 이게 아마 초반에 쓰기 굉장히 괜찮은 녀석일 겁니다. 발전량 높고, 네, 성능 괜찮고, 효율 괜찮고. 이거 용암일 거라고요? 아니야. 용암을 넣어도 되는데 아마 다른 거 넣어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용암도 넣을 수 있는데요. 아마 다른 것도 들어갈 겁니다. 네, 이렇게 말이죠. 용암을 넣어도 돼요. 제가 알기로 넣어도 되는데 다른 것으로도 사용 가능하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네, 굉장히 높은 출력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지금 저희가 A 전력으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케이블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케이블 연결을 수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려고 했는데 케이블이 모자라네요. 아, 맞다. 만약에 여러분이 A만으로 저걸 사용하려고 하신다면은 사실 전 방법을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모릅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전 그냥 다른 모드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틸이 요구되나요? 원래 스틸을 요구했나요? 어랍쇼? 스틸을 만들 수 있나 지금? 뭐 못할 건 없겠죠? 귀찮긴 하겠는데 뭔가 해야 될 것 같... 잠깐만요. 저 방금 확인했습니다.
아하. Crafting station이 지금 <laughs> 보시면은 click to delete라고 돼 있죠? 네, 여기 약간 다른 모드 거라서 온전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네요. 네, 원래 이제 Tinkers Construct의 crafting station이라면 왼쪽에 있는 chest랑 여기 넣는 거랑 분간돼가지고 아마 여기 넣으면 알아서 들어갈 텐데 지금은 이 여기 옆에 있는 상자가 상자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넣으면은 네, click to delete가 떠버리네요. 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치트 모드를 끄면 해결되는 일이라고요? 그렇지만은 그거는 해당 사항이 아닌걸요? 그러니까 고려할 사항이 아닌걸요? 아, 메커니즘 강철 철석탄 1대2인 거 알겠으니까 그만 좀 도배 좀 해요. 제발 좀. 알았으니까. 지금 당장 그걸 만들려고 또 길틀면 안 되잖아. 지금 케이블 만드는 것도 한번 돌아간 거잖아요. 제발 그만 좀 해요. 왜 자꾸 강요를 해? 일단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거 아니야. 그만 좀 해요, 제발. 왜 저래? 하여튼간에 지금 이러면 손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에너지 conduit이 아마 전송량이 엔더아이오의 자체 유닛을 사용해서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낮을 거거든요. 그래서 온전히 전달하려면 이렇게 해야 될 겁니다. 근데 아마 이걸 다 쓰는 일 많이 없을 거야. 케이블 shader로 보면 되게 이쁘다고요? 아, 그래요? 나중에 shader 한번 깔아서 해볼까? 근데 좀 불안하긴 하네. 하여튼간에 이제 이러면 검은색으로 뜨던 게 나아졌어요. 검은색으로 뜨던 게 아까 전에 안에 드라이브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전력이 없어서 그렇게 뜬 거였군요. 근데 <laughs> 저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냐 이거? 불편하네. 누가 봐도 이상하죠? 자, 드라이브 아까 만들다가 말았었죠? 전력이 모자라가지고 중간에 한번 틀었을 거예요. 네, 죄송하고요. 이쪽은 계속해서 만들어져서 네, 아주 만족스러운 수량의 프로세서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왜 이름을 따로 쓰는 거지? 감성인가 혹시? 그 빌어먹을 감성인가? 거지 같네요. 하여튼간에 드라이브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 이제 디스크라는 storage disk라는 걸 넣어서, 아, storage cell이군요. 여기는 storage cell이라는 걸 넣어서 이 안에 아이템을 저장하는 구조입니다. 네, 데이터의 형태로 변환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셀에는 63가지 종류의 아이템을 넣을 수 있으며 아이템의 개수는 이제 이 tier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네, 한 바이트에 몇 개의 아이템이 저장되는지까지는 제가 기억이 나지 않네요. 근데 아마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대충 쓰다가 어? 뭐야, 데이터 꽉 찼네. 아, 그러면 새로 하나 넣어야지 싶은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사실 근데 A의 전력 소모량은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아서요.
아마 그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박블랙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A는 전력을 크게 신경 안 쓰죠. 네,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신경 안 쓴다. 전력이 모자라네. 아, 전력 소비량이 많이 큰데. 전력 소비량이 많이 크고, 아, 저기 소비량이 많이 클구만. 아, 용암을 끌어와야 되나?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이용해 볼까? 용암으로 heat generator를 덮으면 발전량이 있나요? 그런 게 또 있었군요. 됐죠? 이러면은 얼마나 발전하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 일단 이게 다 달고 나서 판단이 가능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4K storage. 일단 4K storage만 쓰도록 할까요? 네, 4K storage만으로 충분할 것 같은데, 당장에 그렇게 대량의 아이템을 사용하고 있지 않잖아요. 광물은 그리고 어차피 여기 보관할 거예요. 이러면 drawer controller의 위치를 바꿀 필요가 있겠네요. 위치를 대강 여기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하겠습니다. 저쪽은 일단 나중에 설명하면서 할 거고. 자, 다른 거는 뭐가 더 필요하더라. Housing 3개 만들고 합쳐주면 4K ME storage cells. 좋아요. 이제 대부분의 아이템들은 여기다 다 쳐넣어주. 그 발전량이 좀 많이 낮으신 것 같습니다. 저거 밀리 RF인가요? 메가가 아니라 밀리 RF인가요? 잠시만요 선생님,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밀리 RF요? 미친 세상에. 안되겠다. 이 상태로는 안됩니다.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지금 저게 연료 소모량이 너무 심하거든요. 용암을 넣어서 발전하는 방식을 사용을 해야겠습니다. 네.